1번 너무 뒤인데 근데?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가.
가자.
고.
고.
아, 나다.
어.
1번 버려요.
나지? 나 째째째째째, 나 째째째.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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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어.
공절.
속주다 이거.
나만 굴러 있어.
오케이. 2번.
아, 나 죽었다.
안 굴렀어. 호응했었어. 나 직변이야.
2번 가요. 이거 2번 가져야 돼 이거.
나 부활할게.
아, 나 속주야. 아, 오케이. 나 도는 중.
네, 속초 깠어요 지금.
오케이.
야, 끝난다 이거.
2번, 2번.
나 영절.
<coughs>
1번 들어온다.
나
공절.
아,
풀어줘.
잠깐만.
죽었다.
자, 3번.
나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되나?
<clears throat> 나 4번 보는 중. 3번 봐요?
4번 가.
6번 넉백.
죽었어요. 나 이거
6번
6번, 6번을
보는 중.
왔어요.
보든가, 6번을 보든가, 6번.
6번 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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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부.
1번 이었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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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아, 1번 공절 없어 어차피. 그냥 죽일게요 근데.
1번 가. 어.
예.
2번 딸 2번 딸.
2번.
나 돌아. 나 돌아.
나 남은가?
나 여기 4번 아예 6번 한테 못 간다 나.
아, 나 잠깐만. 나 못해.
나 3번 봐줄게요. 공절.
3번 가죠. 3번. 예, 3번.
3번 가. 6번 띄울게.
나 한 번만 또 찍어주라.
6번 한 번만 띄울게. 6번 침묵이야.
이거 찍어주세요.
6번 침묵이야.
찍었어요.
찍어줘, 누가.
찍었어
내가 찍었어.
찍었어요?
찍었어 찍었어.
오케이.
6번 끝.
아, 나 터졌어.
이거 3번, 3번, 3번.
3.
소부해볼게.
예, 3번 가요, 이거.
잇몸 잠깐만. 아, 나 떴다.
3 갖다 4, 3 갖다 4, 이거 그냥.
6 일어났어. 6 6 6 6 6 내가 띄워.
오케이. 아니, 쟤네 존나 못한다, 이거.
4, 4, 4, 4, 4, 4, 4.
쟤네.
이거 부활 좀만 이따 할게.
5번 딸 5번 딸.
아니 왔는데 왜 나를 안 풀어줘?
미안해.
4번, 아니, 3번. 3, 1, 2. 혼자 올릴게요.
대역이야, 1번.
네.
3?
4번, 4번, 4번! 칼날!
씨발, 나다. 나 뒤로, 나 뒤에야? 나 뒤에야?
몇 번?
1번, 1번, 1번. 지금
1이야.
6 4 4 4 불렀어.
1번 공절. 나이스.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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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이거 2번 봐요. 2번, 2번, 2번.
아, 나 죽었어. 나 한 번만.
네, 제가 찍어줘요.
공절도 끝났어?
아, 나 점사. 아, 나 못 찍어줬어.
못 찍었어요?
1번.
네, 못 찍었어, 못 찍었어. 불러줘요, 이거.
1번 영절 남았어. 1번 딸. 1번 버려.
아, 1번 돌아.
1번 버려, 1번 버려, 이거.
6번 가, 6번 가, 6번 가. 6번 넉백.
6번 찍었어.
몇 번이야, 이번에?
야, 정신 차려.
몇 번?
간다. 내가 먼저 들어갈게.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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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간다잉.
몇 번?
3번?
3번, 3번, 3번. 3번 칼날.
컷.
이거 1번 들어와요, 이거.
1번 앞공절이야 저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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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앞.
1번 넉백. 1번 노충.
1번. 나이스, 이거 2번.
1번 딸.
나지.
전방.
2 가, 나 6 갈게.
2번 내가 넉백.
2, 6 뛰어났어.
2번 가줘요, 이거. 아, 나 죽는다. 아, 씨발. 아.
아, 부활해볼게, 부활해볼게.
6번 딸.
아, 제발. 이 암호야 이거 같이 봐줘야 돼.
2번 말이 불러줘.
이 같이 밀어줘.
2 반절이잖아.
나 지금 침묵이야.
야, 뒤에 이거 따로 보지 말고.
2번 컷.
예, 이거. 나이스.
나 침묵.
4 4 4 봐 4 봐 4 봐 4 4 딸 4 5 5
부활.
이렇게 올릴게요.
올릴게요.
나 치과에
몇 번이지?
4 1 2.
4번.
근데 얘네 공격이가 412 좀 네.
4, 1. 아니, 수판이 이거 못 들어가지고.
네, 달리기.
4번 칼날.
수폭이다. 나 빼, 나 빼, 나 빼.
다 터진다.
미안해.
나이스.
1.
빼. 3번, 3, 1번 가져가겠다, 이거.
1 공절.
야, 공절이다.
공절!
1, 1, 1, 2 공절.
공절!
나 들어가 볼게. 근데 씨발 침묵이야.
오케이. 와, 씨발.
야, 이거 할만해. 포기하지 마.
나 환손 있어, 환손 있어, 환손 있어.
예, 예, 1번. 나 또 죽었다. 와, 씨.
저 죽변.
1 갈게.
1 맞아. 끝내줘.
저 1 볼게요.
1. 1 발목이야.
1 갔다 2, 1 갔다 2.
2, 2, 2.
2, 2, 2. 나이스, 3. 순서대로.
저 6번 보는 중.
잠깐만, 나. 아, 나 왜 이렇게 아파.
4번 있났다, 이거.
이거 같이 밀어줘. 6번 말고.
<clears throat> 저 6번 봐도 돼요.
3번.
3번 가요, 3번, 3번.
6번 봐도 돼요, 근데.
6번 가, 그럼 6번.
6번 봐도 돼요. 저 6번 진짜 봐도 돼, 이거. 우리 얘네도 우리도 안 죽어.
어.
나 가는 중.
3번.
아, 1번 왔어. 아, 씨발, 나 죽어.
1번 보는 중.
안 죽어, 안 죽어. 뒤에 1번?
1번 저 혼자 갈게. 마무리할게, 저 혼자.
어.
짤.
포기하지 마. 2번이 너무 뒷라인이다.
2번 너무 긴데?
2, 1, 3이다.
천천히 보자. 예, 들어오는 거 보죠, 이거.
네.
쟤네도 우리 기다리는데, 이거.
아, 나 신속 빠졌어, 씨발.
가.
들어온다, 이거.
어.
고.
젤리.
2번 빼요.
나 돌아.
바로 3번, 3번, 3번 가져요, 3번.
아예 뒤로 빼나.
나 공절이야.
눌렀어요?
아,
2번 들어온다, 2번.
저 2번 볼게요.
저도 공격.
공절은 빠졌는데.
터졌어요. 불러줘요. 저 터졌어요, 저.
다 터졌는데?
저 2번 보는 중.
야, 나 씨발 아무것도 못해.
소부해볼게, 소부해볼게. 아, 안 되나?
2번 발목.
아, 안 되겠네.
어? 아, 나. 아.
몇 번? 1번 갈게요, 그러면. 아, 2번 갈게요, 2번. 2번 빈갑이에요, 근데.
나 1번 갈게, 그럼.
네.
고.
아, 나 그냥 딜해 이거.
나 전방. 아, 나 터진다, 또. 아.
1번 죽였어.
1번 끝.
1번은 죽었어요.
2번.
2번 보는 중.
어.
불러줘요.
부활 중, 부활 중.
2번 뛰었어. 2번 뛰었어. 야, 뜨고 있어.
네.
2번. 왜 딜 안 해, 아무도? 어. 1번 잘 봐야 돼. 3번. 5번 가자.
오케이.
5번, 5번. 5번 끝.
컷.
4번, 4번.
5번 보는 중. 아, 또 터졌어.
아, 도라지 미안.
아.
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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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부.
아, 6번 가, 6번 가. 6번 침묵이야. 6번 침묵. 3번.
너 움직이지 마, 그냥. 아, 움직이지 마.
지금, 아, 마지막이어갖고, 그냥. 들어갈 준비 됐죠?
응.
음.
네.
하나, 둘, 셋, 고.
포.
1번 돼요.
나 쟤, 나 쟤, 나 쟤, 나 쟤.
돼요.
포기야.
돼요. 끝.
응.
너 빼.
나 가는 중.
자, 2번.
오케이.
2번. 아, 나 점사 좆대네, 진짜.
2번.
6번 노
아,
아, 나 계속 넘어진다.
은총하고 있어.
씨.
불러주세요.
2번 가, 2번 가, 2번 가.
보는 중.
나 투더투 침묵이야.
2번, 아, 한 대만.
자.
이거 단절, 단절.
1 간다. 6, 6, 6, 6, 6, 6.
처리. <clears throat>
6 침묵이야.
6 넉백.
6고, 6고, 6 갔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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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 2, 2, 2.
2번, 2번. 1번 왔어, 1번 왔어.
1번 왔다, 1번부터, 1번부터, 1번부터.
1.
아, 나 마빈가 같아.
나 직변, 나 직변.
1.
1번부터.
나 부활할 수 있는데.
1, 1, 1, 1.
저 갈게요. 저 타고 갈게요, 저는. 부활할 수 있어요, 이거? 끝나.
부활해, 뭐해. 머리 북적북적거리지 말고.
아니, 지금 떴어. 나 침묵.
다시 올게요.
3, 2, 1, 고! 3번. 1번, 1번, 뒤에 1번.
1번 넉백.
나 전방.
2번.
네, 도는 중, 불러줘요.
2번 넘어갔어.
네, 도는 중.
띄울게.
2번 넉백.
6번 가든가.
저도 6번 보는 중.
6번.
6번 소부했나?
4번 단계.
방반 넣어놨어요, 6번. 나이스. 이거 4번.
어.
뉴스 받았다.
온다.
가야 돼.
하나, 둘, 셋, 고! 2번, 칼날.
나다.
공절, 공절.
2번 침묵, 2번 침묵.
예, 나이스.
나 뒤로 빠져요.
2번 가줘요.
저 돌렸어요.
수포! 누나 쪽 수포!
아, 나 자.
전방. 저 돌게요, 이거. 나 도는 중. 불러줘요, 이거 불러줘.
1번 짤.
저 2번 보는 중.
2가, 2가, 2가.
오지 말걸.
<clears throat> 방금 3번, 3번, 3번.
3번.
경로 팔았어, 3번.
3번, 3번. 3번.
4번.
다시 올게요.
나 잠깐 봐봐. 나
신경 쓰지 마요.
이거 5번 가자, 5번 가자. 그냥 5번 가자, 5번.
5번.
나 삥.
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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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부 들어갔어.
2번 형, 2번 갔다, 2번, 형, 2번.
후보 들어갔어?
아, 2번 일어났어. 2번 여기 광역쳐, 광역쳐.
오케이. 1번, 1번, 1번.
1 1 1 1 1 1.
1 아직 안 일어났잖아. 1, 1, 1 일어났어.
아우, 죽었다.
아,
저 죽었어요.
얘 부유야, 1번.
예, 불러줘요.
나 잠깐만 째볼게.
죽었어요.
나 아무것도 없어, 지금. 상치 쿨이야.
아, 나 다시 오긴 왔는데.
이거 안 되겠다. 예.
말.
야, 이거 로브 자르면 무조건 치우가.
4번 칼날.
도라지.
나이스. 이거 1번. 나 불렀다.
풀었어, 풀었어.
이거 불러주세요.
나 나무다.
저 죽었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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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저도 1번 보는 중.
아,
띄울게요, 띄울게요.
1번 넉백.
나 나무.
어.
저 바로 갈게요, 저는. 예, 2번,
저도
2번, 2번 발,
2번.
2번 보는 중. 2번 환영만.
아, 어.
저였어, 넉백.
6번 소부 중, 6번 소부 중, 6번 소부.
2번 갔다. 소부, 6번, 소부. 6번 소부, 6번 소부, 6번 소부.
오케이, 오케이. 6번, 6번 쪽 광역.
들어갔어, 들어갔어, 소부 들어갔어.
2번 딸피. 야, 단절이야. 2번 단절이야. 6번 봐.
나 이거 한번.
아,
1번 넉백, 1번 넉백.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가는 중. 계속해요, 계속해요.
1번 잘랐어.
2번 단절이야.
예. 2번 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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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직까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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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발배야.
나이스, 이거. 6번 가자, 6번, 6번, 6번.
6번 가, 6번 가.
6번 충에 빠졌다.
6번 밀어, 그냥.
너 빼.
자, 3번.
4번. 오케이, 3번.
6 다음에 4, 4, 4.
4번 가, 4번, 4번. 4번 가. 나 5번 갈게.
예.
4번 가.
4번 못, 이번에 상자 떴다.
네요.
1번.
1.
1번 일어났어.
뭐야.
<clears throat>
폭이에요. 저 찍고 수폭 조심 이거. 4번 볼 준비 4번. 4번.
공절.
2번 2번 2번.
공절.
풀었어.
아,
나이스. 2번.
오케이. 2번 발목. 2번 발목이야.
2번 넉백.
2번 버리고 1번. 형 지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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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네.
1.
아, 수폭 들어왔다. 아, 나이스.
폭이야.
풀었어, 풀었어.
나이스.
1번 띄울게.
야, 1번 봐줘요.
잠깐만. 뛰었어.
응, 너 계속 빼.
나이스. 2번.
2번.
나
2번 다음에
2번 갔다 6번 갈게요.
침묵이야, 나 침묵이야.
2번 갔다 6번.
6번.
못 움직여. 나 침묵.
6번 볼게요.
6번.
6번 넉.
도라지.
점사 도라지.
6번 6번 6번.
젤리.
중.
짜로야 힐 잠깐만 해줘봐.
내 5번 소부 봐줄게.
아, 나 침묵.
6번 가줘요 이거.
6번 넘길 거야.
나 침묵.
6번 노충.
6번 넉백.
계속해.
네.
나 침묵. 씨발 떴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1번 왔다 이거.
나 찍어줘.
계속해요. 계속해.
야, 1번 왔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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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가는 중 계속해요 이거.
나
1번 저 영절.
1번 넉백.
못 찍나? 나 못 찍나?
1번 다음에 2번.
내가 찍어줄게. 내가 다 찍어줄게. 아니.
나 자.
2, 2가, 2가, 2가.
저 죽었어요.
내가 찍었어요. 2번 가.
나 행자 깠어 그냥.
나 도의자 올리. 나 생각 나도. 아, 씨발다. 나이스.
2번 침묵.
2 버리고.
부활해 볼게요.
아, 이거 4번 가죠 그냥. 오케이.
4가 낫겠다. 4 터진다. 후회가 없다.
4번 4번 5번 뒤에.
아, 1번 왔는데? 잠깐만.
1번 왔다.
1 공절이다.
아, 아, 생각. 아, 씨발.
<laughs> 2번도 왔어.
제발. 1번 가. 1번부터 이거. 아우. 이거 5번 5번.
1번 가.
짜로.
5번 버려. 5번 버려. 뭐야?
잇몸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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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 나 생자는 다 썼다 이거.
마무리, 마무리.
예, 도망갔어요, 뒤로.
3 가요. 그냥 3 가요. 1번 들어온다.
1번 들어왔어요?
1번 1번
떴어.
아, 나 침묵 나 빼.
1번.
공절.
아, 아, 나
공절, 공절, 공절.
아, 뛰었는데.
아, 씨발.
침묵 당했어.
어우, 확실히 이거.
균이었는데, 씨.
아, 뭐, 죽변 빠졌어.
대역도 빠졌어요. 제 대역판 체크를 안 했었네.
오.
고.
2번부터 갈게요 그러면. 2번.
2번?
2번 수폭.
수폭이야? 아, 나 혼자
아,
아, 한 대.
썼어, 죽변. 씨발. 아, 나 안 굴렀는데 침묵이라서.
공절.
끝났어.
나 부활은 되는데.
공절까지 됐어. 그럼 해봐. 일어나봐, 그럼.
알았어, 알았어.
죽었어요 저.
아, 안 될 것 같은데? 와!
꼭. 3, 2, 1. 3.
버려요, 이거 4번, 2번 봐줘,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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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들어왔어.
1번 들었다, 1번요. 1번. 끝났어요. 1번, 1번 발작.
잇몸.
1번, 자, 2번.
1번.
2번.
도라지?
띄워.
아, 또 점사야, 씨발.
가운데 넉백.
3번, 3번, 3번.
아우.
3번 다음에 6, 6, 6. 5, 5,
잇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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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잇몸. 나 힐 딸려. 아, 나 부활.
4.
준비되셨죠? 스킬 올릴게요. 고! 4. 아, 씨야, 못 끊었다.
공절.
나이스.
공절
2번.
나
스톡이야.
2번 가죠, 2번 가죠.
빼. 나 이거 나 안 돼.
2번.
2번.
저 골랐어요.
나 떴다.
나도 불렀어. 2번 발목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발목 끝났고.
2번 갔다 6번 가죠, 6번.
침묵 넉백.
나 지금 못 움직여?
어.
나 못 움직여.
나 돌게, 그냥 이거.
어.
이렇게.
나 못 움직여.
6번 가죠, 6번. 6번 갔다 4번.
나 부활돼. 나 부활돼.
4번. 3번.
3번. 나 전방.
1번 왔어. 1번 왔어.
네. 1번 마무리 진짜 거기 뒤에.
네, 신결됐어요.
어.
4, 1, 2,
신속부터?
4.
도라지?
1번 온다, 1번, 1번, 1번.
1번 공절, 1번 공절.
풀었어?
아, 전방인데. 아, 씨.
아, 젤리 멀어.
1번.
저 풀지 마요.
불러줘, 이거.
어.
나 자!
가고 있어. 2가, 2가. 2 발목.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끊었어요?
아, 나 나무.
나이스. 소부 봐줄게요, 이거.
어, 아씨.
소부 끊어서 침묵. 5번 6침.
내가 소부해줄게. 이거 풀리면?
아, 저 타고 갈게요, 타고 갈게요.
6침묵, 6침묵. 됐다. 6 끝났어요, 침묵.
너도 들어갔어. 너 들어갔어.
가는 중? 불러줘요.
아, 나 죽었다. 나 환손 없나?
6번.
없을 것 같은데.
넉백.
아, 나 침묵 넉백.
6번.
1번 뭐야, 이거.
6번, 6번 노출.
나 한 번만 찍어줘야 될 것
아, 씨.
어.
같은데.
내가 찍어줄게.
충전 거 없는.
잠깐만.
응. 3, 4, 5, 3, 4, 5.
이거 3번 봐줘요, 형. 3번. 3번.
첫날 찍었어요, 첫날?
멀다, 이거. 3번.
풀었어.
어.
아, 면제다, 쟤네. 3번 짤.
1번 넉백.
이거 1번, 1번.
1번 침묵이야.
1번 침묵, 1번 침묵.
1번 봐줘요.
나 못해줘.
1번 너 빼.
아무것도 못해.
어, 2번.
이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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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부활 찍어줘야
2번.
2번 넉백.
돼.
아, 2번 가죠.
내가 찍어줄게. 잠깐만. 나 넘어왔어.
와, 넣는 중, 아이고.
잘 찍을게요.
2번 딸이.
치유 환손이 있었어?
2번 짤.
야, 나 이거 발목, 씨발.
5번. 5번. 5번 마무리.
아이씨.
맞다. 끝났다.
4번, 4번 볼 준비. 4번. 4번.
4번 발목.
1번 들어온다. 1번.
1번 공절 중.
공절.
아이.
응.